네. 어, 그러면 사실 성실하게 신고하고, 예, 합법적으로 절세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 네.
예, 혹시 추가적으로 절세를 할 수 있는 팁이 있다면?
네. 아, 네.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은 노란우산공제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노란우산공제가 이제 그 사업주분들의 연금 같은 건데요.
네.
뭐 이것도 연 오백만 원 정도까지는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잘 이용할 수도 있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을 불입을 했다.
음. 네.
그리고 내가 세금, 세금 세율이 이십 퍼센트다. 그러면 그해 연도는 한 백만 원 정도가 절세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거는 뭐 소득에 따라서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물론 따져봐야겠지만, 네, 최대 백만 원 뭐 이런 이 정도까지는 이제 그 절세를 할 수 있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오백만 원 불입하고 백만 원 절세다 하면은 뭐 실질적으로 이자율이 뭐 이십 퍼센트 뭐 이 정도가 되, 되는 금융상품인 거죠.
음. 그러게요.
네.
오.
아, 그리고 또 추가로 말씀드릴 게 저희 고시원 같은 경우는 보증금도 받으시잖아요.
어. 그렇죠.
네. 간혹 가다가 이 보증금을 받으시고 현금영수증 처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은 보증금은 나중에 돌려줘야 되는 금, 금액인데 이게 매출로 신고돼 버리면은 부가가치세를 내셔야 되고 종합소득세를 내셔야 돼요.
음. 네. 네.
그러면은 매출이 아닌데 매출 신고해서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보증금 같은 경우는 현금영수증을 발행하지 마시고 따로 기재를 해 두셨다가 나중에 돌려주시면 되고요.
음. 음.
근데 그 간혹 가다가 뭐 청소 상태가 불량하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뭐 집기비품의 파손 등으로 인해서 일부를 제하고 보증금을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하는 금액은 현금영수증을 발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거는 매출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발행하시는 게 맞고요.
음. 네.
근데 돌려줘야 되는 금액은 현금영수증 발행을 하시면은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내야 돼요.
음.
반대로 저희가 고시원을 운영하시면서 임대인한테 보증금을 주잖아요.
음. 네.
그것도 나중에 돌려받을 금액이기 때문에 비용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거를 이제 매출과 매입 각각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또 하나 또 있다면은 저희가 고시원을 하시면서 그 차입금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
그 이자 비용도 비용 처리가 되거든요.
아, 이자도 비용 처리가 돼요?
네네. 네, 이게 이자 비용도 비용 처리가 되니까 이 부분도 잘 챙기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세법에서 이자 비용을 함부로 하- 해주는 건 아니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주담대, 그리고 이제 뭐 개인 목, 그 다른 목적, 개인적인 목적이 있는 차입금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해줘가지고 이자 비용을 못 하는데, 네, 그래서 그 차입을 하실 때 꼭 사업과 관련된 걸로 이제 목적을 차입하시는 게 좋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인 요건으로는 차입금을 상회하는 자산이 있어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차입금이 일억이다.
예.
그러면 본인의 자산이 일억을 넘어야 되거든요.
음.
이거는 뭐 개인 자산 빼고 사업과 관련된 자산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보증금이 일억이 넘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인테리어나 보증금 이런 자산들의 합계가 일억이 넘어야 되거든요.
네네네네. 예. 음.
그래야지 백 퍼센트 이자 비용을 이제 비용으로 백 퍼센트 인정받을 수 있어요.
네.
만약에 자산이 없으면은 뭐 극단적인 예로 자산이 하나도 없다.
네.
그러면은 이자 비용을 하나도 인정 못 받는 거예요.
아, 이, 자산이 있고 이자가 있어야 되겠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처음에 그 세무회계 또 중요한 게 이 모든 자산은 보통 처음에 생기거든요.
음.
네, 뭐 부주, 어, 보증금은 나중에 다시 넣을 수도 있지만 뭐 권리금, 인테리어 이런 것들이 다 처음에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처음부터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아. 아. 아, 그러네요. 이야, 처음에 첫 단추를, <gasps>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겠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